권승철의 선행승부 일월 십일일 토요일 광명 특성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일 뭐 대부분의 경주가 안정감 있게 마무리가 됐습니다만 십사 라운드에서는 박용범이 민성기 선행 활약에 나가려고 하다가 왕지현에게 잡히면서 이 차권에 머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십오 경주도 신은섭이 유리했습니다만 결국 어, 박진영을 넘어서지 못했어요. 타이어 차이로 재배 실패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차권에 머무르고 있는 신은섭. 십육 경주 황승호와 접전인데 뭐 상대 전적은 신은섭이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상 황승호는 올라가고 있고 신은섭은 좀 내려가고 있는 어, 상황이기 때문에 결코 신은섭이 유리한 입장에서 겨, 경주 펼쳐나가기는 어, 쉽지만 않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럼 뭐 지종훈련 삼 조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를 말씀드리면 김영수, 김시우, 박진영, 김옥철 선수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영수, 김시우, 박진영, 김옥철 선수의 몸 상태가 매우 좋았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뭐 몇몇 인터벌 내용만 살펴보면 김한윤, 김영수, 민성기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 김한윤의 선행을 어, 김영수가 저측 나서면서 가장 먼저 어, 결승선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석혜윤, 김원진, 김옥철, 정지민, 손재영, 임채빈, 황승호, 박용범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 석현의 선행을 어, 김옥철이 어, 저치기로 넘어서면서 가장 먼저 어, 결승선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임채빈은 따라가는데 만족하면서 훈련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김태범, 윤현준, 엄정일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 김태범이 어, 컨디션 점검차 가볍게 어, 훈련을 이끌어 나갔고, 윤현준, 엄정일은 맞게 만족하면서 훈련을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김영수, 김시우, 박진영, 김옥철 선수의 몸 상태가 매우 좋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어, 광명 특성급 십삼 라운드부터 한 경주씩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월등한 기량 발휘 나가고 있는 임채빈, 후차가 찾는 편성이죠. 뭐 전일도 임채빈이 먼저 주도력 발휘 나가면서 엄정일, 박성현 모두 다 완벽하게 챙겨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금일도 임채빈 입장에서는 민성기하고 김영수 활이 나가는 어, 견주 펼쳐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민성기 어, 선행력 발휘 나갈 수는 있어요. 김영수 선행력 발휘 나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임채빈 입장에서는 어, 김명섭을 뒤에다 붙이고 어, 힘을 쓰는 어, 견주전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아무래도 세종팀보다는 어, 직접적인 연대 세력인 오 번 김명섭을 적극 챙겨 나가는 작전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본인이 직접 어, 해결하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임채빈과 김명수, 김명섭의 어, 동반 입상을 한번 경제 중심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김명수하고 민성기 중에서는 아무래도 민성기가 앞선에서 힘을 쓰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주도력 발휘 나가고 시속감이 괜찮다면 짧은 추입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임채빈과 민성기의 동반 입상 차선을 한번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김명섭과 어, 임채빈하고 김명섭의 동반 입상이 매우 기대가 되는 상황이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이변 가능성 크진 않죠.
어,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임채빈이 세종팀 선수를 상대로 완벽하게 넘어서게 된다면 김원, 어, 임서, 임경, 김영섭의 뒷자리를 어, 김원진이 막혀나가면서 쫓아나서는 경주도 어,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삼 차권에서는 김원진의 선정 가능성 한번 어, 생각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임채빈이 민성기나 김영수 몰고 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임, 세종팀 선수들이 앞뒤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들 활약이 나가기보다는 아무래도 임채빈이 먼저 경주를 전일처럼 풀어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김영섭이 마크 지켜낸다면 깔끔한 마무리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마크력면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김영섭과 동반 입상이 좀 더 유리하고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사 라운드 이번 편성 노조 선수들만 어, 구성된 편성, 아무래도 어, 박진영이 뭐 객관적인 기량에서 앞서 나가고 있죠. 뭐 전일도 어, 신은섭 상대로 어, 따돌리면서 우승 찾아 나갔었던 박진영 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조봉철 있고 이명현 있어요. 정현수까지 있습니다. 이들 활약에 나가는 경주년 펼쳐 나가게 된다면 막 박진영 무난하게 우승 찾아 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과연 조봉철을 활용해 나갈지 이명현을 활용해 나갈지 정춘교와 호흡 맞춰 나갈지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명현, 조봉철, 어, 정현수, 이욱동, 홍희철 전부 다 우수에서 올라온 선수들입니다. 반면 정춘교 뭐 전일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그래도 특성급 기-, 기존 선수라는 점에서 박진영 입장에서는 정춘교 배제하고 경주 펼쳐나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신사팀 선수들이 무려 세 명이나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어, 박진영과 정춘교의 전략적 연합 가능성, 뭐 육 번은 어, 정현수를 활용해 나가도 되고 어, 조봉철을 활용해 나가도 되고 이명현 활용해 나가도 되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어, 박진영하고 정춘교의 전략적 연대 협공 쪽이 유리하고 안정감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과연 누구를 활용해 나갈 것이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명현이 뭐 득점에서도 앞서 나가고 있다는 점, 현재 박진영보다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선수가 이명현입니다. 그럼 뭐 그렇다고 어, 이명현이 박진영을 견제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에요. 우수에서 특별 승급해서 점수가 높아졌다 뿐이지 뭐 실력은 한참 뒤라는 점, 하지만 인정받고 활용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이명현이 또, 어, 가끔 또 과거 또 창원, 창원 김해 쪽에서 훈련을 했었던 만큼 박진영과 협공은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어, 박진영하고 이명현의 동반 입상, 어, 함-, 함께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박진영하고 어, 정춘교의 동반 입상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박진영하고 이명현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순리대로 간다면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기본이 돼야 되는 상황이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정춘교가 가면 아무래도 정현수가 같은 신사를 아는 점에서 연대협공 펼쳐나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박진영과 묶어서 공략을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명현이 가면 조봉철을 활용해 나가면서 짧게 젖히기 타임 잡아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박진영과 호흡을 맞춰 나갈 수 있는 상황인 만큼 이명현이 가면 조봉철, 정춘교가 가면 정현수 쪽으로 삼복승 양분해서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경제 중심은 박진영 인정하고 정충교, 이명현을 묶어서 공략해 나가시는 전략이 아무래도 안정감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핫해지고 있는 저 박진영입니다. 편성 자체도 여유가 있어요. 후착 찾기 고만고만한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세에서 올라온 선수들보다는 기존 특성급 선수인 정충교와 협공을 한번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광명 특성급 십오 라운드입니다. 박용범 어, 전일 어, 민성기 활이 나가면서 짧게 가져가려고 했었습니다. 한데 어, 왕전이 직선에서 밀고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박용범이 왕전에게 잡히면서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왕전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인정할 것이냐를 놓고 고민해봐야 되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김옥철이 힘을 쓰는 어, 박용범이 어, 막해 나가고 조용한 왕전 순으로 경주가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왕전이 전일 선전 펼쳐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박용범 입장에서는 철저하게 동갑내기 친구 조용환을 뒤다 붙이게 된다면 왕전은 앞에서 힘을 쓰는 작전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렇게 된다면 박용범, 김옥철, 조용환 순으로 경주가 자리 잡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이래저래 왕전보다는 아무래도 김옥철과 협공이 기대가 되는 수성팀 선수들이 뭐 겨울만 되면 창원 내려가서 훈련하고 있는 만큼 연합훈련도 함께하고 있는 박용범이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어, 경제 중심이라고 한다면 전일 박용범이 어, 간보다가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 하지만 금일만큼은 어, 김옥철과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어, 김박용범과 김옥철의 동반 입장 쪽에 유리하고 안정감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조용환을 어, 와, 조용환, 조용환을 뒤, 뒤에다 붙이면서 왕전 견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박용범과 왕전의 어, 조용환과의 동반 입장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용범 입장에서는 김옥철을 철저하게 활용해 나가는 경주 운영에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 두 선수의 동반 입상, 박용범하고 조용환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뭐 순리대로 간다면 아무래도 이들 중심으로 한 전략이 안정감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왕전이 어, 직선에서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왕전이 삼 차권에서는 어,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다시금 김옥철의 선행 박용범이 활에 나가고 조용환이 따라 나섰을 때는 왕전이 어, 직선에서 또다시 넘어서는 경주도 과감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일 어, 시속감이 괜찮았었는데 왕전이 박용범을 상대로 직선에서 넘어섰어요. 그만큼 왕전이 몸 상태가 괜찮다는 점에서 왕전이 가게 된다면 또다시 박용범이죠. 왕전이 김옥철을 넘어서는 견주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전일 갔던 왕전 또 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좀 공격적으로 한번 노려보게 된다면 왕전 머리 가능성 다시 한번 어, 생각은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일을 솔직히 어, 방심하다가 어, 박용범이 아쉬움을 남겼어요. 금일만큼은 김옥철이 있기 때문에 어, 왕전이 넘어서지 못할 동갑내기 친구 조용한 챙겨 나가는 작전도 펼쳐나갈 수 있는 만큼 아, 아, 그럼 박용범하고 조용환의 동반 입장 차선 가져가보자 말씀드리면서, 뭐 순리대로 간다면 이들 중심으로 하는 어, 전략 안정감 있는 어, 상황 어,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육 경주입니다. 신은섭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는 편성, 계속해서 역전을 허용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우승이 아니라 이 차권에 머물렀습니다. 작년 연말도 또 낙차사고에 실격당하다 보니까 에스에스 반까지 내려왔었던 신은섭, 마지막 경주에는 성락성에게 잡혔어요. 전일은 또 어, 직선에서 추입 노려봤습니다만 어, 간발의 차이로 넘어서지 못하면서 이 차에 머물렀었던 신은섭, 상대 전적은 황승호하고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데 황승호는 그랑프리 때 선전 펼쳐 나가면서 어, 점수가 많이 높아졌어요. 하지만 신은섭은 어, 최근 들어서 이 착 승부가 상당히 많다 보니까 다소 좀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두 선수가 어, 과연 타협점을 찾아 나갈지 정면 대결 펼쳐 나갈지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특성급 강자들은 대부분 삼 점 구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은섭은 삼 점 구예요. 반면 황승호는 삼 점 구삼입니다. 직선 대결 똑같은 힘에서 경주 풀어나가게 된다면 황승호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상대 성적은 신은섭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승호의 몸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 전 황승호하고 신은섭의 동반 입상이 아무래도 매우 기대되는 편성이란 점에서 복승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황승호하고 어, 신은섭의 동반 입상 쪽을, 황승호하고 신은섭의 동반 입상 쪽을 어, 경제 중심으로 가져가고 싶은 어, 상황이란 점에서 황승호, 신은섭의 동반 입상 단 복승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는 어, 상황 어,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두 선수가 좀 힘대결을 펼쳐나가게 된다면 황승호가 지종훈련 때 계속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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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성팀 선수들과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점 때문에 어, 손재영을 활용해 나가면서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황승호하고 손재영의 동반 입상 혹은 어, 신은섭이 김태범 몰고 와서 짧게 가져가는 작전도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황승호가 어, 김포팀에서 나왔다는 점에서 뭐 김, 김태범 뭐 득점도 있기 때문에 챙겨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황승호 어, 김포팀보다는 어, 현실적으로 지정훈련 때 어, 수성팀 선수들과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맞대결 펼쳐나가게 된다면 전 김태범보다는 손재영과 호흡을 맞춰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황승호하고 손재영의 동반 입상을 차선으로, 어, 신은섭은 김태범 활용해 나가면서 짧게 가져간 작전으로 좀 맞대결 시는 공략을 해볼 수 있는, 기대해 볼 수 있는 어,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두 선수가 어, 붙어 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삼 번이 버텨내느냐 황승호의 추입이냐를 놓고 고민해봐야 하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만, 전 황승호가 신은섭을 뒤에다 붙이고 완급 조절해 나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만큼 몸 상태가 괜찮고 기아에서도 좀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어, 황승호하고 신은섭의 동반 입상 복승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면서, 김태범하고 손재영을 삼복승에서 양분해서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어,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태범이 아무래도 어, 힘을 써야 될 상황이라는 점에서 전 삼 차권에서 손재영의 선정 가능성을 좀 더 우선하시되 김태범을 어, 타선으로 한번 어, 기대해보고 싶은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대 전적은 신은섭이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황승호가 이번 회차만큼은 기회 잡고 있다는 점에서 황승호 중심으로 선정 가능성 쪽에 단 복승 중심이라는 전략이 안정감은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광명 특선 경주는 어, 특선 어, 급은 어, 여기까지입니다. 뭐 전반적으로 강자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경주 결과 흐름, 강자들 중심으로 하는 저배당 공략이 우선이 돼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어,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